아프가니스탄 탈레반 정권은 여성들의 교육과 취업 등 거의 대부분의 사회 활동을 금지했죠. 이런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배움과 자아 실현을 향한 여성들의 열정은 이어지고 있습니다. 유영선 월드리포터입니다.
아프가니스탄 출신 난민 무르타자 자파리 씨는 온라인으로 컴퓨터 코딩을 가르칩니다. 미국, 영국, 유럽 등 세계 곳곳에서 그의 강의를 듣지만 그가 가장 마음을 쓰는 곳은 고향 아프간의 여학생들입니다.
The problem is that in Afghanistan they are banned from the education, they cannot study, they cannot go and work outside. So I think this is the least that I can offer from my side as an Afghan citizen.
탈레반은 정권을 장악한 뒤 여성의 중고등 교육과 취업, 공공장소 출입, 체육관과 미용실 등 대중시설 출입을 모두 금지했습니다. 따라서 이 온라인 강의도 비밀리에 진행됩니다. 아프간 여학생들에게 이 강의는 배움에 대한 갈증과 미래에 대한 희망을 충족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기회입니다. 컴퓨터 코딩을 배울 수 있는 것은 물론 온라인 일자리도 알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I believe the person should not be limited by circumstance, but should grow and get their dreams through every possible ways.
아프간 여성들이 교육을 이어갈 수 있는 곳이 한 군데 더 있습니다. 바로 마드라사라고 불리는 이슬람 종교학교입니다. 마드라사는 이슬람 교리를 중점적으로 가르치지만 수학이나 과학 등 다른 교과목도 배울 수 있습니다. 학교를 다닐 수 없는 아프간 여학생들에게는 배움을 이어갈 수 있는 유일한 곳인 셈입니다. 그래서인지 카불에 있는 한 마드라사는 전체 학생 400명 가운데 90%가 여학생들입니다.
به خاطر از اینکه خواهرها دروازه مکاتب و چیزا برشان بسته است، بیشتر یه فرصت غنیمت میشمارن که از وقت خود استفاده کنن و دیگه مشغول تعلیم و تدریس علوم دینی باشن.
마드라사가 탈레반의 이념을 전파하고 세뇌하는 도구일 뿐이라는 지적도 있습니다. 하지만 배움이 단절된 아프간 여성들은 썩은 동아줄이라도 잡으며 미래에 대한 희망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월드뉴스 유영선입니다.